날마다함께하는매일기도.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천지를 창조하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연록의 5월의 대지와 산천이 참으로 아름다운 이 아름다운 세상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등 가정 관련 날들이 많은 이때에 축복의 선물로 주신 가정을 되돌아보는 가정 회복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파괴하려는 온갖 유혹과 악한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행복하고 사랑이 넘쳐나는 가정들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은 자니라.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 그 비밀이 크도다 하신 하나님 아버지, 결혼제도가 하나님의 신성한 축복이고 행복의 중요한 원천이고 요소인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하시고 정년기에 결혼하는 건전한 문화가 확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총의 하나님 아버지, 저출산 문제가 이 나라의 미래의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 자녀를 키우는데 때로 힘들기도 하지만은 자녀 양육으로부터 얻게 되는 기쁨과 희열과 행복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람과 만족함을 갖게 하는 축복임을 온 백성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출산율이 높아져서 다자녀 양육으로부터 오는 축복과 행복을 누리는 가정들이 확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